일본에 좀 오래 살았습니다. 예, 예.
아, 전역한 후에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그 전에? 현역 때?
군인 시절에. 예.
아,
동국대학교 그 위탁교육을 받았습니다.
응?
노상원이?
예. 그리고 이제 따님분들 중에서 일본 그 학교를 나오신 분들도 계시고 일본어를 굉장히 잘합니다.
아, 그래서 보거보살이 되는구나. 아, 보거보살.
그리고 이제 뭐 자위대에서 뭐 파견 근무를 했다는 얘기도 있는데 그건 아직 확인은 안 됐고 둘째 따님이 돌아가신 것도 이제 좀 미스터리인데 계엄 보름 직전에 시신이 발견됐거든요.
연결돼?
에?
이게 또 뭐야?
노상원 딸이 네, 갑자기.
예.
야,
제가 이제 한 3달, 4달 전에 기사를 쓰긴 썼는데 노상원 가족이랑 제가 만나가지고 직접 확인한 내용인데 그 와이프분이 옆집에 살아요.
응. 그러니까 노상원의 아, 아,
노상원 딸이랑. 예. 301호, 302호. 노상원 와이프 302호, 노상원 둘째 딸은 301호.
어,
근데 이게 일반적인 집이면 상식적으로 뭐 딸한테 연락하고 사이가 안 좋다더라도 뭐 냉장고에 뭐 있는지 없는지 체크하고 그러잖아요.
그렇죠.
네.
근데 시신이 보름 만에 발견된 겁니다.
아, 안 들여다봤다는 거죠.
예, 예.
아, 집에
그러니까 엄마가
예, 예.
있었어요?
딸을
그래서 이제 침대랑 붙어가지고 부패한 냄새가 심해서 이제 경찰이 창문 깨고 들어가서 그래서 발견했죠.
아, 시신. 어, 어, 어,
그리고 이제 노상원이 그 이후에 장례식장에서 노상원이 자기 이제 장교분들이랑은 별로 안 친한데 부사관들이랑은 좀 친하더라고요.
어,
그래서 장례식장에 참석했던 제가 부사관 한 세 분을 만나서 얘기를 들었는데 자기 딸이 이제 죽어가지고 멘탈이 나간 거예요, 아예.
어, 어.
그래서 이거 북한 간첩이 죽였다. 그러니까 망상에 빠진 거죠, 아예.
아, 아, 그랬어요?
예.
와.
아유.
이제 그러니까 그런 상태에서 좀 계엄이.
와.
네. 그래서 그 다 장례식장 그 3일장이 끝난 다음 날부터 김용현 국방부 장관 공관을 계속 갑니다. 예.
아,
와.
그래서 김용현한테 이거 계엄 빨리 해야 된다, 계엄 빨리 해야 된다를 얘를 얘기를 한 거죠.
아, 그래서 그 12월 3일로 이렇게 좀 당겨졌나 보네.
예. 원래는 2025년 초에 하려고 했던 게 그 수사 기록에 이렇게 적시가 되어 있는데, 네.
아, 그래요.
뭐야 이거?
앞당겨졌죠.
이렇게 여러 가지가 겹쳤구나.
예.
아, 명태균도 있고 노상원 저거도 있고.
아. 아니, 그러니까 명태균 때문에 뭐 하긴 해야 되는데 시기가 좀 많이 당겨졌던 거야.
글쎄. 그러니까,
그래서 제가 이제 추정을 하는 거는 노상원이 김용현을 만나서 계엄 이거 빨리 해야 된다, 빨리 해야 된다, 뭐 다 쓸어버려야 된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이제 김용현은 윤석열한테 뭐 이거 빨리 해야 된답니다, 상원이가 하니까 그래 빨리 가! 그래서 그냥 가버린 거죠.
아.
딸의 사인은 몰라요 아직.
사인 자연사입니다.
자연사.
예.
자연사.
자연사요?
자연사가 뭐야?
자연사 그냥
그냥 누워 지병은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아팠거나 뭐,
그래서 좀 미스터리죠. 예.
그렇게 되면 통상 부검을 하는데.
어.
그렇죠.
예.
근데 이제 노상원 와이프분이 그 장례식장 한 말이 더 좀 충격적인 게 얘는 너무 일찍 죽어서 보험금이 많이 없네.
왜 또 뭔데?
보험금이 많이 없네?
예.
보험
이거는 조금 예민한 얘기일 수 있는데 그건 확인이 된 거예요?
예. 그건 이제 그 자리에 계셨던 부사관 분들한테 들었기 때문에.
이게 갑자기 뭐야?
보험을 하십니다. 보험.
네.
노상원 부인이 보험
그렇게 계속 보험했다
그거 어제
FP예요, FP.
그랬잖아.
예, 그러니까 그 보험.
말씀하셨잖아요. 아니 아무리 그래도 그 딸이
그러니까요. 뭐 이거는 이제 들은 전언이니까
예, 그
예.
그건 확인됐다고 하면 안 되고 그건 전언으로.
전원 예, 전원으로 갑니다.
그건 그렇게.